입학 교도소 신검.
알코올성 위염, 알코올성 지방간.
술 좀 먹긴 먹었지.
자, 이게 뭔지 대답하세요.
술잔.
이거는 뭐죠?
고등어.
이건,
통닭.
이것은
보신탕. 이야, 다 술안주야. 술 땡긴다.
뭐라고?
교도소 입학하니 건강검진 받으래. 혈압검사 맥박 재고 있는데 아직 술이 안 깨. 아리까리 간호사 술 한 잔만, 아니 아니 물 한 잔만. 술이 안 깼네. 다시 엑스레이 검사, 심혈관 검사, 소변 검사, 시력 검사. 대답하세요. 간호사 소리에 술잔이 눈앞에 있어. 오, 안주는 고등어 통닭 보신탕. 와우, 전부 술안주. 접접 술 땡기네. 간호사 기가 막히다는 눈으로 흘겨보더니 복도 끝으로 가서 치료받으세요 안내해주네. 문을 열고 들어가니 아까 그 간호사 헐크 얼굴을 하더니 그 앞별이 보이네. 그 앞별이 보이네. 그 앞별이 보이네.